당신은 그다지 큰 횡재운은 없지만 착실하게 열심히 노력을 기울이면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은 재산을 모으게 될 수 있습니다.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은 있다는 속담처럼 당신이 어렵고 곤란한 생활에 빠지게 되면 반드시 누군가 귀인이 나타나 도움을 주고 힘이 되어주어 무사히 난관을 극복하고 성공을 거두게 됩니다. 대기만성형의 재운을 가지고 있어서 한꺼번에 많은 재물을 획득하려고 하기보다는 차근차근 쌓아나가는 것이 바람직하며 새로운 것에 대단히 민감하고 센스가 뛰어나므로 아이디어를 창출해내고 재능을 살려나간다면 시대를 앞서 나가게 될 것이며 많은 돈도 벌어들일 수 있을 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일확천금을 바라고 투기에 손을 댄다면 크게 후회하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깨끗하고 바른 성품을 가진 사람으로서 많은 사람들 속에 휩쓸리기보다는 자기의 취미를 살리며 조용하게 지내는 것을 더 좋아하며 남과 시비를 피해나가므로 일신이 스스로 한가하며 편안한 삶을 살게 됩니다. 성격이 직선적이어서 바른 말을 잘하므로 가끔은 주변 사람들을 놀라게 하지만 악의가 없기 때문에 문제가 되지 않으며 항상 마음속에 높은 이상과 꿈을 간직하고 있으므로 기회만 찾아온다면 반드시 성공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양자로 가거나 두 어머니를 모시게 될 수 있으며 초년에는 동서남북 어디를 가나 풍파를 면하기 어려워 타향에서 살게 되는데 뜻은 높고 이상은 크지만 매사 마음과 뜻대로 되는 일이 없어서 항상 공고한 생활을 보내게 됩니다. 팔 세를 전후해서 낙상수가 있을 듯하고 십일, 이 세에는 고향을 등지게 될 것이며 이십구 세 때부터 길운이 들어와 좋은 운이 감돌기 시작하고 명성을 얻게 될 것이며 삼십구 세에 이르면 확고하게 자리를 잡아서 기쁨이 절정에 오르게 됩니다. 사십삼 세를 지나 오십이 세가 되기까지 대운을 맞이하고 생각지도 못한 횡재수가 있어 크게 축제를 벌이게 되겠지만 자손에게 액이 있어 근심을 겪게 되기도 하겠습니다. 당신의 말년은 아주 좋아서 재물이 남아돌게 되므로 태평가를 부르게 되겠지만 술을 가까이 하거나 이성을 잘못 사귀게 되면 대실패를 겪게 되고 신체상의 이상이 나타날 수도 있으니 절대로 멀리하기 바라며 교사나 학자, 시인, 아나운서, 언론가 등의 직업을 삼으면 명예가 빛나겠고 개인 사업을 하여도 반드시 성공을 거두게 될 것입니다.